안녕하세요. 생활에 꼭 필요한 정책을 알려드리는 정책생활반장입니다. 저희 정책생활반장에서 엘에이치 전세임대부터 청년 맞춤형 계속해서 주거 관련한 정책들을 계속 소개하고 있는데요. 결론은 월세 탈출이에요. 물론 이제 개인마다 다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이제 월세를 사시고 계시겠지만 확실한 거는 월세보다는 전세가 아무래도 돈을 모으는데 더 훨씬 더 용이하다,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국가에서 지원하는 정책들을 최대한 이용하자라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도 청년 맞춤형보다 저는 이게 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정말로 괜찮은 전세대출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HUG 안심 전세대출인데요. 이 상품 대박인 게 일단은 무소득자도 가능해요. 그리고 신용등급 팔 등급까지도 최대 칠천만 원까지 이제 대출이 나온다라는 점. 그리고 사실 청년 맞춤형이나 이제 버팀목이나 국가에서 지원하는 전세대출 같은 경우에는 최대 한도가 좀 낮잖아요. 높아봐야 이억 이천 정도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최대 사억이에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이제 팔십 퍼센트까지, 근데 청년이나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까지도 이제 대출이 나오니까 정말로 이제 메릿이 있는 정책 상품인 것 같고요. 예, 그러면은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HUG 안심 전세 대출입니다. 이 상품은 이제 허그에서 이제 진행하는 상품인데요.
형, 허그라고 하면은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 제 풀어서 얘기해줘야 하지 않을까?
이게 <laughs> Housing and Urban Guarantee라고 해가지고 주택, 도시, 이제 개런티가 보증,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진행하는 상품이에요. 이 상품 장점부터 먼저 쭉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이 들어가는 상품이에요. 저희가 정생반에서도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영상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전세 만료가 됐을 때 전세 보증금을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못 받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깡통 전세라든가 뭐 임대인이 좀 도망갔다던가 전세 보증금 반환 보험에 이제 가입을 해놓는 거예요. 이 허그에서 사고가 일어났을 때 우리한테 전세 보증금을 이제 보증을 해줍니다. 그래서 반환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보험이다 보니까 너무나 당연하게 보증료가 들어가겠죠. 일억 보증을 하는데 연 이십만 원 정도의 이제 보증료가 들어가요. 월로 치면 한 만 육천 원 정도 보증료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상품이라는 거. 그래서 좀 안전하죠. 보증금 반환을 보증받을 수 있으니까. 두 번째로는 무소득자도 전세대출 지금 진행이 가능해요. 다른 전세대출 같은 경우에는 소득 대비 한도를 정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소득자나 무직자 같은 경우에는 전세대출 이용하는 게 힘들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소득 대비로 하는 게 아니어서 이제 신용등급만 사 등급 이상이면은 최대 사억까지 전세대출이 가능해요. 굉장히 큰 메릿이 있는 거죠. 세 번째로는 <laughs> 전세보증금 이제 구십 퍼센트까지, 보통은 팔십 퍼센트인데 청년 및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까지 전세대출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리고 최대 사억까지 가능하다는 거, 이 정도의 장점을 가진 상품입니다.
그래서 안심 전세대출의 이제 대상을 조금 살펴보면요. 먼저 이제 만 십구 세 이상의 성년이어야 돼요. 다음으로는 신용등급 팔 등급 이내이셔야 돼요. 연소득이 오천만 원 이하여야 이제 대상이 됩니다. 결혼한 지 칠 년 내에 신혼부부시면은 부부 합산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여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서울, 경기, 인천이겠죠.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칠억 원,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의 지역, 지방 같은 경우에는 오억 원 이하의 매물이 대상이라는 거 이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이 조건만 맞으면은 무소득자, 대학생, 뭐 프리랜서, 회사원 뭐 이런 분들이 모두 다 이 안심 전세대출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거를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얼마큼 전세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를 좀 보면요. 전세보증금의 팔십 퍼센트까지 그리고 최대 사억까지가 이제 기본이에요. 그런데 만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인 경우, 결혼한 지 이제 칠 년 이내에 신혼부부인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까지 이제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신용등급이 이제 계속 나왔었는데 신용등급에 따라서 이제 제한이 좀 생겨요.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신용등급 사 등급까지는 제한 없이 사억까지 나와요. 오 등급에서 육 등급까지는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이제 제한이 좀 걸리고요. 그 다음에 신용등급 칠 등급에서 팔 등급 같은 경우에는 최대 칠천만 원까지 제한이 좀 걸립니다. 은행에 가셔가지고 상담을 하시면서 신용등급을 이제 확인을 하실 텐데, 그때 이제 은행에서 보는 신용등급 자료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제 케이씨비 해가지고 올크레딧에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이스 신용등급에서 이제 조회를 하시는데, 이 중에서 유리한 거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보는데, 만약에 이 두 개가 모두가 이제 오 등급 이하로 떨어지면은 이렇게 제한이 걸린다는 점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자를 좀 보면요. 이자 같은 경우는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삼 점 칠 퍼센트까지 이제 이게 은행마다 그리고 개인 소득 수준이나 뭐 신용마다 달라요. 이거는 은행에 가셔가지고 상담을 해 보셔야지 이제 나오는 거니까, 대충 요즘에는 이 점 이 퍼센트에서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진행이 된다고 해요. 이거는 각자 다르니까 상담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전세가에 따라서 어느 정도 대출이 나오는지 좀 볼게요. 그러면 전세가가 이억이라고 하면은 대략 일억 육천에서 일억 팔천 정도까지 나오는 거죠. 전세가가 삼억이라고 하면은 이억 사천에서 이억 칠천까지 나오는 거고요. 최대 이제 전세 사억까지 받으시면은 전세대출 한도는 이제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까지 이제 나오게 되는 거고요. 사천만 원은 일단은 필요하다라는 거 이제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월 내야 하는 이자를 조금 살펴볼게요. 전세 이제 이억짜리 들어가신 경우에 일억 팔천만 원으로 이제 전세 대출을 받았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 점 오 퍼센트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 연 이자가 이제 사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사백오십만 원 십이로 나누면은 삼십칠만 오천 원 이제 이렇게 월 이자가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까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 거 가입을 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이 보증료를 합하는 거예요. 삼만 원 정도가 나올 텐데 총 이제 월 납입해야 되는 금액이 사십만 원 정도인 거예요. 전세가 이억짜리 월세 산다고 생각하면은 물론 보증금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략 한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이제 월세 지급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 굉장히 이제 싸게 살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참고가 아니라 월세 탈출하세요. <laughs> 전세로 가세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무소득자도 가능하다고 했는데요. 무소득자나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제한이 있어요. 임대인, 그러니까 집주인이죠. 임대인이 만약에 집을 이제 소유한 지 삼 개월 이하인 경우에는 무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이 집으로 이제 계약을 하시면은 대출이 안 나와요. 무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임대인이 어, 집을 소유한 지 삼 개월 이상이 된 집, 그런 집들을 이제 찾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제한이 걸리니까 좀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재직자, 회사원이신데 소유를 한 지 삼 개월 이하인 집을 이제 계약을 하시고 싶으시다면은 이것도 좀 제한이 있는데요. 일 년 이상 재직을 하신 분은 가능해요. 일 년 이하로 재직을 하신 분들은 무직자와 마찬가지로 임대인이 삼 개월 이하로 소유하신 집은 이제 계약이 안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가 분양가의 구십 퍼센트 이하여야지 이제 대출이 나와요. 예를 들면은 신축 아파트인데 분양가가 일억이에요. 그런데 이제 전세가가 구천오백이다. 이러면은 이 대출 안 나오는 거죠. 구천만 원 이하여야지 이제 대출이 나옵니다. 오늘은 이제 HUG 안심 전세대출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청년 맞춤형 나이 때문에 안 되시던 분들, 높은 전세금 좀 알아보시던 분들, 무소득자, 저소득자여가지고 다른 전세대출이 조금 힘드셨던 분들, 이 HUG 안심 전세대출로 조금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중은행 제일 금융권이죠. 여기서는 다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그때그때 다른데 이자가 싼 데를 알아보셔가지고 이자 싼 곳으로 잘 계약하시면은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정책이나 그리고 뭐 복지제도가 있다고 하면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상세히 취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